가치를 먼저 알아보는 당신에게 서울과 가까운 풍무역 역세권과 모든 것이 갖춰진 한걸음 생활권, 내일이 더 기대되는 특별한 개발 특권까지 이토록 완벽한 중심에서 삶의 가치를 높일 단 하나의 선택. 풍무역 푸르지오시티. 김포와 서울을 두 정거장으로 연결하는 풍무역 역세권. 그곳에 풍무역 푸르지오시티가 찾아옵니다. 서울 주요 권역을 잇는 우수한 광역교통. 걸어서 학교, 쇼핑, 문화, 공원을 누리는 다채로운 인프라. 풍무의 가치를 당신의 프리미엄으로 바꿔줄 개발 비전. 그리고 투룸 와이드 혁신 설계까지 더해 가치는 더욱 올라갑니다. 프리미엄 브랜드 오피스텔의 자부심 푸르지오시티에서 실거주는 물론 투자 가치까지 모두가 만족하는 풍무역 프리미엄을 소유하세요. 서울을 더 가깝게, 공간을 더 여유롭게, 생활도 투자도 더 가치 있게 풍무역 푸르지오시티에서 남다른 가치를 품은 프리미엄 라이프를 누려보세요. 가치가 배가 되는 프리미엄 풍무역 푸르지오시티.